안녕하십니까, 유호근입니다. 내일이 초복이라 그런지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덥고 습도가 너무너무 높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클럽은 마라톤 연습을 멈추지 않고 오늘부터 언덕 훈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언덕 훈련 장소는 인천대공원 안에 있는 감무산 자락 팔백 미터 되는 언덕인데, 이 팔백 미터 언덕을 팔 회 왕복으로 연습했습니다. 지금 초여름에 언덕 훈련을 왜 시작했는지 자세한 설명은 이 하이라이트 영상이 끝나는 삼 분 전후에서 음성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Gotta come back. Gotta get a rack. Gotta come back. Gotta get a rack. Gotta come back. Gotta get a rack. So flagrant, taste flavors. Girls on the run, body with no got red. Gotta come back. Gotta get a rack. Gotta come back. Gotta get a rack. So flagrant, taste flavors. Girls on the run, body with no got red.
저희가 오늘부터 언덕훈련을 시작한 이유는 가을의 전설을 만들기 위해서 본격적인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언덕훈련은 심폐 기능하고 다리 근력, 지구력, 어, 모든 게 다 강화되는 정말 좋은 훈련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훈련을 앞두고 다리 근력하고 심폐, 지구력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 정말 무덥고 힘든 여름날이지만 언덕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더운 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 땡볕인 주로에서 뛰는 게 아니고 숲속에서, 산속에서 뛰기 때문에 아, 공기도 좋고 밖에보다는 어, 조금 더 시원합니다. 오늘부터 언덕 훈련을 시작했기 때문에 빠른 속도보다는 팔백 미터 언덕 왕복 코스 팔 세트를 모두 뛸 수 있는 그런 속도로 분배해 가지고 페이스 조절을 해서 뛰었습니다. 초반부터 좀 빠르게 뛰고 오버를 한다고 하면은, 어, 팔 세트를 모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이 이제 처음 언덕 훈련 시작할 때는, 어, 처음에는 약간 좀 천천히 뛰면서, 어, 심 분배를 잘 해가면서 나중에는 더 빠르게 뛰는, 아, 그런 식으로 훈련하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언덕 훈련은 정말 힘든 훈련이기 때문에, 에, 혼자 하면은 하다가 도중에 포기하는데, 어, 여러 명이 같이 페이스 맞는 분들끼리 같이 화이팅 외쳐주면서 서로 응원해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예, 정말 잘할 수 있습니다. 언덕 훈련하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아, 흙길을 뛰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발목을 삘 수도 있고 부상을 당할 염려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트레일런화나, 어, 두꺼운 조깅화를 신고 안전하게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요즘에 유행하는 탄소 런닝화를 신으면 런닝화가 금방 닳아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두꺼운 신발을 신고 아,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습도가 높아서 땀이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급수를 자주 해주시면서 식염 포도당을 같이 드시면은 어, 상당히 많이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언덕훈련하신 모든 회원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